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 전에 나와 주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과 마음을 열어주시어 아버지 하나님의 크심을 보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하나님 작은 것 하나까지도 주관하시고 다스리신 하나님이심을 순간순간 하나님 경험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그 시간들을 내어드리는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같이 찬송가 찬송하시면서 새벽 예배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아멘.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아멘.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아멘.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아멘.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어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주님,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 죄악 많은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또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지 못할 때도 많은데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지속적으로 아버지 앞에 설 수 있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의지하여 아버지 앞에 나아가오니 주님, 아버지의 일꾼 되어 이 시대 가운데 살아드리기에 하나님 그런 고백을 드리기에 부족함이 없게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이 아침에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정결한 그러한 보혈의 피로 정결케 해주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또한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 말씀해 주시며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출애굽기에 하나님이란 10가지 재앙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하심 앞에 우리의 마음 더 힘있게 굴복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출애굽기 7장 15절부터 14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 오늘 이제 10가지 이적 중에서 첫 번째 재앙, 피재앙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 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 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 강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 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요 근처에 그 힌두인들이 굉장히 많죠. 그 인도 사람들이 많은데 저희 동네에도 인도 사람들이 조금 있습니다. 새벽 예배 마치고 이제 동틀역에 가 보면 그 인도 분들, 힌두를 믿는 분들이 동쪽 그 해가 뜨는 곳을 향하여서 우리 옛날 한국 분들 정한수 떠놓고 빌듯이 이제 보통 엄마들이 이렇게 나와서 그 햇빛 해가 뜨는 곳을 향하여서 이렇게 그 절을 하고 한 5분 10분 정도 이렇게 그 기도를 하는 모습을 아마 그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는 그 새벽 예배 끝나고 가면서 한 그 옆집 이렇게 그 멀리 있지만 그래도 차가 지나가는 곳인데 이제 아침마다 나와서 그렇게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마 이전에 후보 이 앞에 학교 있죠. 초등학교 학교 선생님도 이제 저한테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니네는 왜 맨날 아침에 그렇게 사람들이 와서 차가 있고 모이냐? 그분이 보통 한 6시 반에서 7시 정도에 오시는데 이제 저한테 한번 물으면서 우리가 morning prayer meeting 있다. 아침에 그 새벽 예배가 있고 새벽 기도가 있다. 이제 그러고 미국 사람들도 저 한국 교회는 저거 아침에 모여서 뭐 왜 차들이 왜 모여 있는 거야 이렇게 좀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비슷하게 이 그 바로도 그 이스라엘 이집트도 그 크눔신이라고 나일강 신이 있는데 크눔신, 이 크눔신을 향하여서 아침마다 가서 이 그 종교 의식 제사를 드리거나 혹은 기도를 하거나 뭐 이제 하는 그런 의식이 있는데 이 바로도 아침에 그 나일강가에 가서 거기에서 이 크눔신이라는 그런 신에게 그렇게 제사를 드리곤 했습니다. 특별히 그 애굽은 이집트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일강의 기적이죠. 나일강이 그 생명을 주었고 또한 나일강이 그 아주 굉장히 비옥한 그런 경작지를 주었죠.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나일강이 마치 신과 같은 그런 존재였죠. 나일강을 잘 다스리면, 그 특별히 범람하면 뭐 사람들이 거기에서 그 늘 홍수의 그런 위험에 있기도 하고, 그렇지만 나일강 때문에 또한 그 여러 그 곡물들을 재배할 수 있고 나일강을 잘 관리하고 또 나일강의 그 물이 언제 범람하고 안 하고 이런 수치들을 잘 계산하면 그러면 풍작을 그들이 기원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그런 그 젖줄이었죠. 그래서 나일강은 그들에게 신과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님께서 재앙을 10가지 재앙 중에서 첫 번째 재앙을 이제 물이 변하여 피가 되게 하는 것. 우리 예수님은 첫 번째 기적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하신 것을 하셨는데 이 물이 변하여 피가 되게 하신 이 피재앙을 하나님께서 이제 베풀어 주시죠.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다, 완강하다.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속에서 바로의 마음이 완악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심판에 있은 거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냐, 두 표현 다 있죠. 이 출애굽기 말씀에서는 바로의 마음이, 바로가 스스로 마음이 완악하기도 했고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기도 하셨는데 뭐가 진짜냐? 둘 다 맞다. 그러면 하나님이 만약 바로의 마음이 하나님이 완악하게 하셨다면 어떻게 바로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라는 이제 그런 문제가 나오죠. 이제 그것이 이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주권, 우리 가룟 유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그런 부분이 되죠. 그렇지만 그런 가운데서 인간의 책임이 무엇이냐, 뭐 굉장히 긴 그런 부분들이 되는데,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 속에서 이 바로의 완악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책임을 물으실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성경의 말씀이죠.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않을 것이지만 하나님이 이제 말씀하신 거죠. 모세와 아론에게, 모세에게 그렇지만 너는 아침에 바로가 물가로 나갈 때 그에게 가라. 자, 이거죠. 네가 가면 바로의 마음이 돌아갈지도 모르겠다. 네가 가면 그 바로가 너를 무서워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가서 말을 전해. 이러지 않으시고 네가 가도 그의 마음이 완강하고 완악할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제까지는 그 모세가 하나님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라고 그렇게 저항을 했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저항을 이제부터는 하지 않죠. 하나님께서 네가 가도 바로가 마음이 완강하여 보내지 않을 것이다. 그렇지만 너는 바로에게 가라. 그리고 그가 아침에 물가로 나갈 때 그때 그에게 가라. 바로가 나일강 신 크눔신에게 제사하러 나갈 때, 기도하러 나갈 때 그때 그에게 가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뱀으로 변했던 지팡이, 3절에서 그 모세의 지팡이죠. 모세의 지팡이를 잡고 나일강에 서서 그를 맞아라. 어저께 이제 그 아론이 이제 sea monster였죠. 용으로 변한 아론의 지팡이, 그것이 아니라 모세의 지팡이, 뱀으로 변했던 그 지팡이를 손에 잡고 나일강에 서서 그를 맞아라. 바로에게 가라. 그가 완강하여 듣진 않을 거다. 그렇지만 그래도 가라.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치듯이. 그렇지만 가라. 하나 둘씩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돼가면서 모세도 담대함을 얻어가죠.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바로에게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셨습니다.
누가 나를 보냈는지, 내가 왜 여기 있는지에 대한 분명한 그러한 정체성을 이야기하고 있죠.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셨습니다. 왕이여, 내 말을 들으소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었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의 목적이 무엇이냐? 그냥 출애굽해서 흩어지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구원의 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하나님과 친밀하게 나아가는 거죠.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열방 가운데 행할 일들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나를 섬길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왕이여, 왕께서 듣지 않으셨습니다. 왕이여, 들으소서. 만약 지금도 그렇게 듣지 않으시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줄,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려고 이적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자, 이적의 목적이 나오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그런 일들, 아, 하나님이 하셨어 라고 하는 일들 속에서 왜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베푸시는가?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많은 이적들을 베푸셨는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나중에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신 건 진짜 하나님이셨어 라고 알도록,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들이 이전에 그랬죠. 바로가 나는 여호와 이름도 모른다, 알지도 못한다 그랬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과 또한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너희들이 그렇게 여러 신들을 섬기는데 그런 가운데 으뜸인 하나님, 히브리인의 하나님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하려고 이 이적을 베푸실 것이다. 하나님의 이름이 만방에 그렇게 드러나고 만방에 일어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러한 능력을 보이시려고. 자, 첫 번째 이적이죠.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 악취가 나리니 백성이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너희가 그렇게 위하는, 너희가 그렇게 애지중지하는, 너희가 또한 어떻게 관리할까 통치할까 늘 골머리를 앓고 있는 이 나일강, 너희들이 생명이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나일강, 이곳을 피가 되게 하겠다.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자, 이제 그 가운데 아론에게 명령하죠. 하나님이 모세에게, 모세가 아론에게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누구의 지팡이죠? 아론의 지팡이입니다. 예, 모세도 지팡이를 갖고 가고 이 두 할아버지가 모세도 지팡이를, 아론도 지팡이를. 그런데 하나님께서 평범한 그 그 목자의 지팡이 같은데 하나님께서 명하실 때, 그럴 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지팡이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죠. 호수 위에 내미니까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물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명령대로 행하였죠. 모세와 아론이. 그랬더니 정말 그렇게 되었습니다. 나일강 물이 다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물에서는 악취가 나고, 그 가운데 그렇게 됐죠. 그 가운데 완악한 바로는 그 가운데서도 그 이전에 그랬었죠. 그 바로 직전에도 이제 그랬던 것처럼 그 뱀이 되게 했었죠. Sea monster, 애굽 요술사들도 그런 것처럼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였기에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듣지 않았다. 자, 요술사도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이 만약 그 요술사가 우리 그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었다면, 혹은 그들이 정말 능력이 있었다면 피로 변한 그 물을 다시 그 물로 변하게 할 때, 그럴 때 능력이 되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고 이제 뭐 보통 주석서를 보면 그냥 눈속임을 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 아무튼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까 바로가 그런 가운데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않았다 하고, 이 모세와 아론이 다가온 것에 대해서 귀찮아하고 그리고 그냥 괘념치 않았어요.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됐냐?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물을 마실 수 없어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다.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하게 되었죠. 이 일이 언제까지 되냐? 7일 동안 지나게 되었다. 자, 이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행하신 그러한 이적의 첫 번째 이적, 나일강의 물이 변하여 피가 되게 하신 것. 왜 하나님께서는 one and done, 한 번에 그냥 다 끝내지 않으셨을까? 하나님께서 10번의 기적들을 계속해서 베푸시죠. One and done, 한 번에 끝내지 않으시고 지속적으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뭐 약해서 어떻게 하나 보고 바로의 마음을 떠보시고 뭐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여러 가지 해석을 하죠. 보통 가장 이제 설득력 있는 해석은 10가지 이적들을 보면서 하면서 애굽에 그들이 섬겼던 가장 유명한 신들, 10신들에 대한 그들보다 그들이 신처럼 섬겼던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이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가 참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이시기 위하시는 어떤 그러한 그 부분들.
또한 이러한 가운데서 이 시간이 오래 가면 갈수록 애굽 사람들이 더 aware하죠. 고통의 기간이 길면 길수록 더 많이 생각하고 저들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가? 저들의 하나님이 정말 우리가 섬기는 모든 신보다 더 강한가? 라는 생각들을 백성들이 더 많이 하게 되죠. 더 오랫동안 하게 되면 될수록 마지막에 그리고 장자의 그러한 재앙과 그리고 홍해까지 건너면서 그러면서 이 애굽 사람들이 야, 저들의 하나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이 정령 가장 강한 하나님이구나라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인다라는 이제 그런 해석들을 하죠. 어쩌면 이것이 맞는 것도 같은 게 우리의 삶 속에서 고통이 이렇게 이제 산 위에서 물이 내려가면 보통 직선이죠. 왜냐하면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르니까. 그런데 그 평지 같은 데서 물이 흐르면 그러면 그 직선으로 내려가지 않게 되죠. 이제 곡선으로 이 초원 같은 데 물이 흐를 때는 이 곡선으로 이렇게 흐르는데 곡선으로 흐르면 흐를수록 더 좋은 것이 더 많은 초원들의 생명을 주기 때문이죠. 우리의 삶의 고통이 어쩔 땐 그냥 one and done, 한번 잠깐 끝나고 가면 금방 잊어버리죠. 그리고 그 기억조차도 우리에게서 쉽게 사라지기도 하죠. 그런데 이 고통이 길면 길수록 이 그 10가지 재앙이 있고 그런 가운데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정말 이게 우리의 하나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하나님이구나, 우리가 애굽의 신들을 부러워할 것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들, 또한 애굽 사람들에게도 특별히 바로에게도 저들의 하나님, 우리가 감히 끝까지 이 홍해까지 쫓아갔지만 그렇지만 거기에서 정말 낭패를 당하죠. 완악한 바로, 점점 점점 완악해지는 바로를 보면서 우리의 마음, 때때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고집을 부릴 때가 있죠. 고집을 부리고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부려야 누가 손해죠? 내가 손해죠. 하나님을 꺾을 수 있을까요? 못 꺾죠. 하나님이 이기시죠. 바로의 고집, 바로가 고집이 세고 힘이 강해도 하나님을 이길 수 있을까요? 그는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왜냐하면 그가 부리던 노예들의 하나님이 별거냐, 그들이 이야기하는 신이 별거냐, 야, 우리 애굽의 부요함 앞에 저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내가 어찌 무서워하고 듣겠느냐, 자존심 상하게. 그렇죠. 그런데 바로가 하나님을 이겨낼 수 없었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구주로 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감히 이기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 하나님께 맞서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고집스럽게 있거나 혹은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지 못할 때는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마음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면 완악한 마음 갖고 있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드럽고 빚기 쉬운 진흙과 같은 마음, 하나님께서 나를 빚어주시고 화석같이 돌같이 굳은 마음들을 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 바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완악한 마음을 가지기가, 특별히 그 관계 안에서 서로 사람들의 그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가 많이 보이죠. 어쩔 때 그 관계들을 나누면서 내가 내 문제는 못 보지만 다른 사람의 문제들은 더 잘 보죠. 저거 고집인데, 저거 고집을 꺾으셔야 저분에게 유익인데 라는 그런 것은 더 잘 보이잖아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완악한 마음 갖지 않고 부드럽고 빚기 쉬운 마음을 가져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빚으시고 완악한 바로와 같은 그러한 끔찍한 재앙을 피하게 되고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 앞에 부드럽고 빚기 쉬운 진흙의 마음 갖기를 주님 앞에 소원하며 한 날을 살아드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이셨던 숱한 순간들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예배 받으시기에 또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을 그러한 하나님의 능한 손으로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도 친히 구원하시며 하나님, 바로의 그런 완악한 마음처럼 하나님 돌같이 굳은 우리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녹여주신 주님, 다시 쉽게 굳은 마음을 가지려고 하는 그러한 성향을 가진 우리의 마음을 주님 이 한 날도 도와주시어 아버지 앞에 녹아진 마음으로, 은혜에 젖은 마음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샘에 젖은 마음으로 이 한 날 살아갈 수 있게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또 좋은 아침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다.